여러분, 도미나스 임펄스, 퍼지와 같이 강력한 범용카드들이 많은 도미나스 시리즈는 알고 있으실 겁니다. 그렇다면 범용카드로 유명한 금지된 일적 또한 이 시리즈 카드인 걸 알고 있으신가요? 네, 오늘 소개시켜줄 카드는 금지된 시리즈의 새로운 카드인데요. 버스트 프로토콜에 새로 등장한 카드, 금지된 성관을 저와 같이 알아봅시다. 이 성관은 몬스터 효과 체인 불가라는 강력한 겐세이 효과와 비례상으로 앞면 표시 몬스터에게 몰불마냥 디버프를 살포해버리는 카드인데요. 효과 무효, 공격 불가, 전투 효과 파괴 불가, 이 카드 위에 효과 면역, 릴리스 불가, 융합, 싱크로, 엑시즈, 링크의 소환 소재 사용 불가를 부여합니다. 네, 모든 걸 부여합니다. 공격도 못하고 파괴도 못하고 릴리스도 못하고 소재로도 못 써먹는 애물단지 카드로 만들어버리는 건데요. 그야말로 필드 위에 굳어있는 망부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여기서 많은 분들이 당황할 만한 재정 하나도 설명해드릴까 하는데, 분명 융합, 싱크로, 엑시즈, 링크의 소재로 사용할 수 없다 되어 있지만 소환의 소재가 안 될 뿐 소환 소재가 되지 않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.
뭔 개소리야!
우리가 흔히 타협 소환이라 부르는 건데 페노요 같은 녀석들은 소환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물론 초뇌령처럼 릴리스 하고면 당연히 안 되겠죠? 릴리스 불가니까요. 그런데 이렇게 돌파당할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건 이걸 상대한테 던질지 자신한테 던질지 고민하는 겁니다. 왜냐면 자신한테 던지는 것도 좋거든요. 앞서 보여준 효과를 자신의 몬스터가 가지고 있다는 건 이 상대 입장에서는 치울 방법이 딱히 없는 벽 같은 카드가 돼버리니까 말이죠. 이 전투로도 효과로도 파괴되지 않으면서 파괴수로 돌파할 수도 없고 이 사로스의 소재로 쓰는 것도 안 되니까요. 농구가 보이는데 기분 탓일 겁니다. 어쨌든 이 카드의 성능은 상대에게 쓰든 나에게 쓰든 강력하다 생각되는데요. 금지된 카드를 서치할 수 있게 된 타락천사가 조금 부러워지긴 하는데 범용 카드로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겠네요.